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어, 다 연로하시고 또 과거에 많은 일을 하셨고 또 자식들을 다 키워서 좋은 데 보내셨고 거기에 효자도 있고 또 효녀도 있고 또 연로도 있고 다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계신 분들의 그 건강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얼굴 아현동이 참 옛날부터 유명한 데거든요. 여기가 네, 굉장히 좋은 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참회곡을 내가 만들었어요. 하나 만들어서 효에다 여기 다 아실 거예요. 한문이 효입니다. 효. 예. 이 효의 한자 자체가 흙토에다가 아들 자자, 그리고 흙, 흙에다가 이게 쟁기거든. 쟁기. 옛날에 이게 쟁기, 쟁기 몰면서 할 때 하는 거예요. 이게 아들이 땅을 갈아줘서 아버지 봉양하니까 얼마나 좋은 겁니까? 네. 그게 효. 천지인신 하나 되어 인내일신 탄생하니 부생무육근에는 하늘같이 높건만은 청춘 남녀 많은데도 효자 효부 드물구나. 착한 자식 악한 자식 골라 낳는 부모 있나. 출가하는 딸나이는 시부모를 싫어하고 결혼하는 아들 녀석 살림나기 바쁘구나. 제 자식이 장난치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부모님의 앓는 소린 듣기 싫어 외면하네. 시끄러운 아이 소리 듣기 좋아 즐기면서 부모님이 타이르면 잔소리라 싫어하네. 자녀들의 대소변은 손으로도 주무르나 부모님이 흘린 침은 더럽다고 멀리하네. 과자 봉지 들고 와서 아이 손에 쥐어주나 부모 위에 고기 한 근 사올 줄을 모르도다.
강아지가 병이 나면 가축병원 달려가나 늙은 부모 병이 나면 노환이라 생각하네. 열 자식을 키운 부모 하나같이 키웠건만 열 자식은 부모님을 하나같이 싫어하네. 자식 위에 쓰는 돈은 한도 없이 쓰건만은 부모 위에 쓰는 돈은 한두 푼도 아깝다네. 자식들을 데리고는 바깥 외식 자주 하나 늙은 부모 모시고는 외식 한 번 힘들구나. 재산 모아 자식 주면 그 재산은 어디 쓰나 사람 나고 돈 나왔지 돈 나오고 사람 났나. 내 자식이 소중하면 너는 자식 아니더냐. 너도 늙은 부모 되면 애고지고 서른지고. 아들 있고 딸 있는데 독거 생활 웬 말인가. 늙은 것도 원통한데 천대받고 발세받네. 젊어서는 늙은 모습 볼 수 없어 방관하고 늙어서는 한숨 짓고 후회하며 탄식하네. 가는 세월 못 잡으며 오는 백발 못 막는다. 백발 보고 웃지 마라. 너도 백발 되느니라. 왔다 가면 그만인걸 왜 이리도 서러울까. 인생 백년 못 사는데 천년 사는 근심하고 살아생전 불효하고 죽고 난 후 효심 날까. 예문 갖춰 부고 내고 조문 받고 부조받네. 그대 몸이 소중하거든 부모 은덕 생각하고 내 부모가 소중하면 시부모도 소중하다. 부모님이 죽은 후에 효자나고 효부나네. 가신 후에 후회 말고 살아생전 효도하세.
내 인심은 쓰지 않고 남의 인심 타박하네. 버리고 갈 인심이면 선심이나 쓰고 가세. 버리고 갈 재산이면 좋은 일 좀 하고 가지. 우리 인생 한 번 가면 우미 돋나 싹이 나나. 악한 일은 하지 말고 좋은 일만 하고 가세. 생